네, 주식상회 가족분들 모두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 봐도 예쁜 김정은 씨죠. 자, 이제 이슈를 좀 봐야 될 텐데 무려 십칠 일, 십 년을 끈 불법 승계 재판이 끝이 나게 됩니다. 일, 이심은 모두 무죄를 받았죠. 자, 이재용 회장 이번에 정말 무죄를 받는다 그러면 이 종목을 주목해봐야 됩니다. 목표 주가 백삼십만 원, 삼성바이오로직스 역대급 이 분기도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 분기 매출 무려 일 점 삼 조를 돌파했죠. 자, 거기에 인적 분할, 예, 인적 분할. 중요한 건 삼성바이오 에피스와 시월 달에 인적 분할이 예정되어 있죠. 자, 중요한 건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급등하게 되면 어, 계속해서 매출 우상 흐름이 나오게 된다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주목해야 될까요? 바로 일신바이오란 종목을 주목해 봐야 됩니다. 자, 콜드체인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공급사로 아, 지금 동반 매출 성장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자리를 만들고 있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일봉 짧게 가볼까요? 자, 지금 일 차 파동, 이 차 파동이 만들어지고, 자, 여기서 쉬어가는 흐름, 여기서 매집하는 흐름이 보였죠. 윗꼬리 다 보이십니까? 자, 그리고 이제 다시 예, 오일선, 이십일선 골든크로스가 만들어지면서 자, 여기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 우리 얼마 보면 좋을까요? 이천이백오십 원 전고 부근까지 짧게 봐도 삼십 퍼센트대 수익권 가져갈 수 있고, 자, 욕심을 좀 낸다 그러면 이천팔백 원대까지도 예, 급락했던 구간이죠. 이 구간까지도 우리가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봉, 월봉을 봐도 자리를 만들고 있는 흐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신바이오 종목 주목해 주시고요. 여러분도 관심 종목에 담아주셔서 어, 수익 꿀수익 함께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김 부장과 함께 하실 분들 한 달 구만 원입니다. 팔공삼오칠 동행, 예, 두 글자 문자 주시면 이렇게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안내를 드립니다. 자, 초보분들이 함께 하셔서 어렵고 힘든 주식시장 으쌰으쌰 하면서 이겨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더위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